그 다음 어디서 끊을 거야?
로아
그렇죠.
로아.
그런 다음에 뭐 어디서?
and
And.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 됐니? 그리고 뭐야? 이렇게 좀 길면 묶으면 되겠죠. 안 묶어도 되잖아, 이제. 그죠?
네.
해보자. 1914년에 어디에서?
그러니까
여기 출신의 농장 소년이 됐니? 뭘 했대? 아메리카, 미국 팝콘 회사를 시작했어요. 됐니?
네.
그리고 뭘 시작했어? 팝콘 파는 것을 시작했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일반 동사 뒤에 목적어. 또 갈게요. 여러분들이 끊어보세요. 시작. Gradually popcorn became popular all over the United States. 해석 한 번에 되셨죠?
네.
점차적으로 시작. 점차적으로 팝콘은 어떻게 되었다? 유명해졌습니다. 전치사구 all over가 이렇게 가로지르는 느낌이 있어요. 전 미국 전역에 걸쳐서. 됐니? 읽어봅니다. 시작. In the 1920s, people began to bring popcorn to movie theater. 그랬어. 자, 어디서 끊을까 우리? 1920년대에 사람들이 뭘 시작했다? 팝콘을 가지러 오기 시작해, 가지고 들어오기 시작해서 어디로?
네. 영화관으로.
그렇죠. 사람들은 시작했습니다. 그 여기서 끊으려면 끊으세요. 주어 동사 짧으니까. 주어 동사가 짧으면 끊지 마. 여기서 끊어. 이렇게 목적어. 팝콘을 가져오기를 시작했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to부정사의
일반 동사 뒤니까 명사적 용법. 그 다음 갑니다. 시작. They wanted to eat during movies, but the theater owners didn't allow it. 그랬어. 자, 그들은 시작. They wanted to eat. 어디서 끊을까? 여기서 끊으면 딱 좋겠죠? 자, 뭐 하는 동안 뭐 하길 원했어?
영화를 보는 동안
영화를 보는 동안
팝콘 먹기를 원했어. 자, it이 가리키는 것. 그렇죠. 끊어가면서 해야죠, 수업을. 너무해. 그러나 접속사죠, 여러분? 끊어도 되고 어디다 할까? theater owner는 끊고, 그러니까 하여튼 3개 이상이면 끊어. 알았지? 하나 이상이면 끊어. 알았죠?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자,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팝콘.
팝콘을 먹을
앞문장에서 찾으면
어 영화
영화 보는 중.
요거야.
영화 보는 중에 팝콘 먹는 것.
그렇죠. 요거야, 요거. 이해됐어?
네.
To eat.
투이 팝콘
자, 갈게요. In their opinion. 그 다음에 그들의
그들의
의견으로
의견으로는 그랬어. 근데 여기 their는 누굴까? 누군지 몰라. 요거죠. 요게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잖아. 그지? 모르는 거야 지금은. 그지? 우선은 근데 가까이 있는 걸 봤습니다. 뭐라고요?
아니 영화관 관계자.
그럼 누구야? 영화 관계자들의 생각에는 어쩌고 저쩌고가 들어가야 돼. 그치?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돼? 금지하는 이유가 들어가면 돼.
자, 그 다음 가보자. 시작. However, the film industry soon moved from silent movie to movie with sound. 그랬어. 어디서 끊을래? 그러나.
그러나
자, 어디서 끊을까? 세 개 이상이니까 그냥 끊어. 이해됐죠? 영화 산업은 곧 어떻게 했다?
움직였다.
움직였습니다. 자, from 나오면 그렇죠.
From A to B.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 From A to B. 여러분들 바로 숙지하세요. Reading은. 자, 영화 산업은 곧 움직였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였니?
무음
Silent movie가 뭐야? 무음 영화에서 뭘 가지고 있는 영화야?
소리가 있는
소리가 있는 영화로 움직였습니다. 또 갈게요. 시작. After this, the theater owners had change of heart. 그랬어. 어디서 끊을까?
After this.
음악.
그런 다음에 어디서 끊을래?
After this. 그런 다음에 관계자
주어가 3개 이상이니까 끊으면 좋겠죠.
관계자
관가다.
자, 뭐라고 할래?
그 이후에
이것 이유가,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그럼?
소리 영화로 바꾼 후에
어휴. 자, 누가 얘들아?
관계자들이
무슨 관계자야? Theater owners인데. 뭐라고 해서 theater owner가 뭐야?
그렇죠.
영화 소유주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생각을 바꿨다.
마음에
마음의 변화를 가지게 됐다. 저 생각을 바꿨습니다. 마음을 바꿨습니다. 됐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마음에 뭔가 변화가 생겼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관계자라고 했는데
아, 그거는 여기 내가?
네.
어, 미안해. 오너, 관계, 그 영화 관계자라고 생각을 했어. 나 혼자서. 그러면 안 돼, 나처럼. 오너, 소유주입니다. 소유주. 극장 관계자라고 해도 되긴 돼요. 아, 미안해.
사장이라고 하면 되죠.
사장님도 돼요. <laughs> 자, they decide. 시작.
They decide.
To sell popcorn inside their theater. 마음이 바꿔서, 자, they는 누굴 가리켜? 또 가까이 있는 명사?
일어나.
주인님. 주인님이 어떻게 했어요? 결정했어. 자, 주어 동사 주어가 하나면 이렇게 짧게 뭐 하는 걸 결정했어? 그런 것을 결정했어. 어디에서 팔아?
그 영화관 안에서.
극장 안에서. 됐죠, 여러분? Inside가 뭐예요? 안에. 자, 지금 잘 봐봐. 이거는 뭐야? 을를 붙이면 되죠? 이건 내가 부사구에다 넣고 있다라는 거 잘 보이시죠, 여러분? 하면서 여러분들 잘 나중에 코박이 배울 거야. 이건 는으로 수식하면 돼. 끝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요거는 아, 전치사구구나. 자, 사운드 시작.
Sound from the movie.
Sounds from the movie
Movie could hide the sound of people eating popcorn. 그래서 자, 어디서 끊을까요?
Could 절이요.
그렇죠. 여기서 끊으면 돼. 여기서 끊으면 딱 좋겠죠, 여러분?
네.
그럼 이런 거 전치사구가 명사 수식 이렇게 하시면 되죠? 어떻게 해석할래? Sound from the movie.
영화에서 나온 소리는
영화의 소리가 팝콘을 먹는 소리를 숨긴다.
그렇죠. 감췄습니다. 감췄죠. 무슨 소리를? of니까 똑같이 이렇게, 그치?
팝콘 먹는 소리.
팝콘 소리를.
사람들의 팝콘 먹는 소리를, 오케이?
네.
그럼 eating popcorn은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또 얘를 수식하겠죠. 이해 돼, 안 돼? 이게 이제 하나 배우자. 명 ing, 명사 뒤에 ing, 명 ing네. 그럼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아, 이제 이거 나와.
이게 나오는 코박이가 이제 드디어 나온 거야. 이건 명사 수식하는 거야, 이렇게. 팝콘을 먹고 있는 사람. 근데 앞에 있는 명사가 이 동작을 직접 하죠.
네.
그러니까 ing 하면 되는 거야. 응?
이게 현재 분사예요?
네, 맞아요.
왜 다음에 뭐 배우지?
됐죠? They could 시작. They also make money on popcorn.
They could also make money
사장님들은 또한 만들 수 있어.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이번엔? 주어가 짧으니까 돈을 만들 수 있었어요.
안 맞았어요.
돈, 돈, 뭐에 대해서?
팝콘에 대해서.
팝콘에 대해서.
뭐가 네.
빠르지 않죠? So, 시작.
So today popcorn is must eat
Must eat snack during movie. 어디서 끊을까?
day today.
그렇죠. Today, popcorn is the must eat snack during movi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거 해석합니다. 이 글에 빈칸에 들어갈 거는 금지한 이유가 들어가야 돼. 정답 몇 번이라 그랬어요?
3번.
그렇죠. 뭐 하는 것은 시작. 팝콘을 먹는 것은 너무 많은 소음을 만든다. 자, 빈칸에 단어를 써서 극장 소유주들의 생각 변화입니다. 뭐가 들어가면 되죠? They didn't allow eating.
팝콘.
그렇죠. 팝콘 쓰면 되고. 그 다음 뭐지?
Eating G 빠졌어요.
They decided. 어?
빠졌어요.
어.
Z.
그런 다음에 they decided 시작.
They decide to sell popcorn.
아. to가 있으니까 여기다 sell popcorn 쓰시면 돼요.
네.
그 다음 이유는 뭐였어? 이유는. 아, 생각가예요.
It made too much.
자, 이것에 it made 시작. 아.
Too much noise.
Too much noise.
노이즈. 그 다음 시작. Sound from the movie.
Don't have the best people
People 뭐야? Eating popcorn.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자, 내용과 일치하도록 틀린 부분 고쳐 쓰래요. 시작. Today.
People don't like to eat popcorn during movie.
맞아요?
아니요.
Like죠. 이게 안 되고 이게 like죠. 그죠?
이게 그냥 돈 빼고 거기서 돈이 먹어도 되죠?
어, 상관없어요.
자, 갑니다. 옆으로 가서 during은 아주 중요한 거 배우네. During은 시작.
During은 뭐뭐 동안이라는 뜻으로 전치사로
특정 기간에 나타내는 명사 앞에 써요. Turn off 시작.
Turn off your phone.
Phone during class. 자, 이게요. 숫자가 아니죠, 여기가.
네.
그럼 during 쓰는 거. 이것도 무슨 뜻이야, 지금? 동안.
동안. 수업하고 있는 동안.
자, I will 시작. I will learn to skate during the winter. 자, 동안이란 걸 한번 생각해봐. 이 시간이 수업이 2시간이면 2시간이라고 써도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거 수업 시간이라고 써도 되잖아요. 이해 돼, 안 돼? 그 during은 이렇게 during class라고 쓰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면 for 쓰시면 돼요. 아셨어요? 자, during winter vacation 동안. 방학이 뭐 30일이면 30 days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여기다 뭘 쓰면 되죠?
방학 동안.
For 쓰면 돼요. 자, 전치사 for도 동안이란 뜻이지만 뭐로 얘들아?
특정한 기간
We lived in London.
For 3 years.
For 3 years.
A city studies vocabulary for an hour every day. 매일 몇 시간씩? 한 시간씩.